용어로 정리하는 사회 한나쌤의 2분 탄탄. 이번에는 19강 유권자입니다. 자, 친구들도 나중에 고3 정도 18살이 되면은 유권자가 될 수 있거든요. 유권자란 있을 유, 권리, 권. 어떤 권리가 있는 사람이냐? 바로 선거권의 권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유권자라고 합니다. 자, 유권자란 선거에 참여하여 대표자를 선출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사람을 유권자라고 해요. 그러니까 흔히 선거철에 유권자 여러분, 저를 뽑아주십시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주로 투표권을 행사하는 사람을 유권자라고 합니다. 자, 우리나라는 선거권 연령이 20세에서 이제 18세로 낮아졌잖아요. 자, 그래서 18세가 되면서 고3 때도 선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도 이제 중요한 유권자가 되었죠. 18세가 된 청소년도 유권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선거운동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를 해야 되는데요. 유권자는 후보자를 비교하고 어떤 후보를 뽑아볼까 이렇게 비교하고 후보자의 공약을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아, 이건 말도 안 되는 공약이잖아. 이런 식으로 아, 나한테 도움이 되는 공약인지 이것이 얼마나 좀 좋은 공약인지 좀 비교를 해보고 자질을, 후보자들의 그런 자질, 성격, 뭐 여러 가지 뭐 추진력 여러 가지를 비교하고 분석해야 한다라는 거. 자, 이 외에도 다양한 선거운동에 참여할 수 있는데요. 유권자는 자신이 지지하는 정당이나 후보자의 선거운동에 다양한 방법으로 SNS에 홍보한다던가 이러한 후보 차량을 쫓아다니면서 응원한다던가 다양한 방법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와 관련된 대가성으로 돈을 받는다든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돈을 받지 않고 이렇게 지지하고 참여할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렇다면 오늘의 탄탄 퀴즈. 다음 자료와 같이 선거에 참여하여 대표자를 선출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사람을 뭐라고 한다? 유권자라고 한다라는 거. 자, 이렇게 오늘의 2분 탄탄 끝!